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입니다. 네, 비대면 볼링 시즌 투 벌써 이 화입니다. 일 화에서 제가 운 좋게 세 핀인가요? 네 핀으로 이백삼십칠 점이라는 고득점을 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오늘은 제가 보시다시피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어떤 분이 대결 신청을 해주셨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도 열심히 누구보다 잘 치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에서 거주하고 있는 스물한 살 안진민이라고 합니다.
어우, 잘생겼네요, 이 친구.
어, 비대면 볼링 대결에 참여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많이 부족한 실력이지만 열심히 쳐서 좋은 점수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각이랑 똑같이 생겼다. 노각처럼 생겼네. 파이팅!
랑권TV 화이팅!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근데 이날 보니까 옆에 기진이도 있고 민경이도 있더라고. 어, 훈수티 입고 쳤어. 옆에는 신승현 선수님이 판매하는 티셔츠도 입고 계신 분도 있었고, 우리 요쪽 테이블은 다 훈수티를 입었더라고. 오, 자세 많이 좋아졌어. 아, 여덟 핀. 더욱더 나는 좀 그런 게, 진민이가 커버를 원래 잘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약간 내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갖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커버. 오, 옆에서 이백이 점 good good.
오늘 경건한 마음으로 쳐보겠습니다. 오늘의 제가 사용구는 잼마스터입니다.
지안마스터.
상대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 회 우승했고 이 회인데 지금 이 회도 승리하고 오 연승 가겠습니다.
우승은 아니다, 승리.
가자.
저희 목표는 비대면 볼링 대결 오 연승입니다. 많이 나갔죠.
어, 많이 나가네요. 많이 내려가지고 많이 뽑아봤는데 많이 나갑니다. 아, 오케이. 지금 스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풀스윙은 안 하고 살짝 달래치듯이 풀어주고 있거든요. 조금 더 뜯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기진이 저거 마스크 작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살찐 거예요. 상대는 우리 매니저 진민 친구. 마스크 봐. 둘 다 일 프레임은 커버로 가네요.
강력하다.
구 핀 커버, 팔 핀 커버. 이 프레임 바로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요번에 개업한 그 제이케이 레인지, 대전에 있는 요즘 가장 핫한 볼링장이죠. 제이케이 레인지 가서 찍었더라고. 오, 뭐야? 뭐야? 아, 이러면 내가 진짜 질 수도 있겠는데? 스트라이크 치네? 요렇더라고요.
큰일 났다. 어떡해. 큰일 났다.
요렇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저거는 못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두 핀 커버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두 핀 커버.
제가 딱 칠 때 도전 같은 거 하지 말자. 그냥 안전하게 두 핀만 쳐가지고 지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쳤습니다.
가자.
볼이 쭉쭉 밀려나가주죠.
오케이.
두 핀 커버.
안전했다.
저는 좀 아쉽게도 두 번째 프레임에서 제가 네, 오픈을 해버렸습니다.
와, 근데 진민이가 많이 늘었다. 용택이 어서오고. 진민이가 진짜 백 점 간신히 치던 친구였는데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잠깐 사이에. 기진이 아들 왜? 과연 커버 하나요? 이건 좀 쉬운 커버죠? 아, 나이스 커버.
지금 상대분은 뭔가 더블을 쳤을 것 같은 느낌? 뺄 거면 잘 일찍 빼는 게 낫다고.
음, 맞아요.
어, 뭐 오픈으로 뺀 건 아니고 스플릿으로 뺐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보겠습니다. 여섯 장 정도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쳐볼게요.
연습 때 한 번도 안 올라와 봤다가 그냥 갑자기 필 타서 삼 프레임에 올라왔었어요. 아, 역시 돌죠.
어, 올라와서 쳐도 될 것 같은데? 오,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원래 크루즈 레드로 칠라 했는데 레인이 백이 너무 세서 오늘 크루즈 레드로 못 쳤어. 어려운 커버가 아니라 했죠? 하지만 못 가. 와, 제가 이 프레임, 삼 프레임 연속으로 오픈을 해버렸습니다. 진짜 이러다 제가 와, 오늘 진짜 큰일 났다 싶었어요. 오, 야, 뭐야, 핀이 다 넘어가주네. 과연 쭉. 음. 과연 프레임.
아, lucky one two.
하, 죄송합니다.
Lucky one two.
죄송합니다.
뜯었더니 볼이 또 세게 돌아오네.
죄송합니다.
아.
레인이 진짜 세가지고 올라오면 아예 칠 수가 없고 내려와서 쳤는데도 원투가 나오더라고. 연습을 좀 많이 하니까. 아, 나도 얘도 원투 쳤으면 뭐라 할라 했는데 얘가 원투를 못 쳤네. 코코볼링 vs 코코볼링이라고? 아니지. 형은 코코볼링이라 볼 수가 없지. 커버. 오, 커버 십 번 핀 커버였어? 뭐야, 십 번 핀 커버를 해? 지금 사 프레임까지는 진짜 위기입니다.
톰 더티라면 여기서 어떻게 했을까?
완전 그냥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했어요. 아, 톰더티 선수였다면 어떻게 쳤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쳐 이러실 것 같은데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 오! 오케이, 더블.
두껍지만 됐다.
좋아, 좋아. 하나만 더 치자, 하나만 더 치자.
다브르. 진민이. 어, 깜짝이야. 나 원투 스트라이크 치는 줄 알았다. 진민이도 커버를. 전 저거 아까 목탁 뺐거든요. 오, 뭐야? 야, 진민아, 너 커버 진짜 많이 늘었다. 이러면은 위험해집니다. 제가 지금 계속 커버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겸손하게. 한 템포 낮추고, 두 템포 낮추고.
한 템포 낮추고, 두 템포 낮추고.
간절해요. 간절하면 된다. 오케이. 근데 겸손해야 돼.
간절하면 된다. 정비를 안 하고 쳐가지고 아침에 가가지고. 에이, 이건 좀 원투는 좀 원투 스트라이크는 좀 그렇습니다. 예.
몸이 힘들어가서 볼 못 밀 때는 간절하면 두 마디.
좋아요. 아, 하지만 일찍 돌아버리죠. 제가 옛날 오늘 레인한테 좀 겁먹었어요. 이것도 놓칠 것 같았어요.
이렇게 쫄면 안 되는데, 아. 스윙이 이래야 돼요.
아하.
이렇게 빵!
동진유 어서오고. 과연 팔 프레임? 오, 또 원투 스트라이크 나온 줄 알았어요. 커버해야죠 이건. 오, 나이스 커버. 점수는 지금 보면은 별로 차이가 엄청 많이 나진 않습니다.
아, 팔, 구십 중요하다. 지금까지는 제 상대분과 비슷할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서 아마 승부가 결정이 나지 않을까.
팔, 구십. 팔, 구십.
팔, 구십에서.
원투 인정은 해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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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투는 인정이지. 음, 원투도 스트라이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파운데이션 구 프레임. 물음표 뭐냐? 에? 야, 잠만. 이 친구도 원투 치네. 여러분, 원투는 스트라이크 인정입니다, 여러분들. 네. <laughs> 이거 논란이 있겠는걸? 쌤쌤이기 때문에 논란은 없습니다.
구 프레임 간절합니다.
이제 구 프레임, 파운데이션 프레임이에요. 이제 구 프레임에 스트라이크 쳐야 십 프레임에 이제 스트라이크 이어가냐 못 이어가냐로 이제 보너스 점수 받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프레임이라 볼 수 있어요.
한 번만 가자, 한 번만. 젠나, 젠 마스터야. 나에게 힘을 줘라.
구 프레임.
파운데이션을 가져가기 때문에.
과연 과연?
어! 걸렸어! 제발! 와. 와, 제가 지금 이마에 땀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나 진짜 앞으로 무릎 나갈 뻔했어.
제 땀에 제가 걸린 것 같은데 맞네. 와.
바닥에 젖어있더라, 내 이마 땀으로. 과연? 우와! 아, 까비. 스트라이크는 못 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 엄청난 이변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제가 이길 확률이 높아 보이거든요, 지금. 어, 일단 커버하네요. 일단 커버했고요. 과연? 쭉! 아, 나이스, 나이스. 아홉 핀. 그러면은 팔십오 점, 백팔십오 점.
많이 뺐어요. 돌아와. 가자!
칠 텐이 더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러면 어떡하냐?
재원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은 칠 텐이, 칠 텐이 서버렸어요.
칠 텐이 더 버렸습니다. 칠 텐이.
도전 갑니다. 이거 잡으면 레전드, 잡으면 유튜브가.
제가 근데 이거를 레전드 찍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레전드를 찍, 찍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잡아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쿼터 커버로라도 잡고 싶다. 가자. 하, 발목 때리면 안 됩니다. 잉? 하, 가자. 어?
아, 나 잡은 줄 알았어?
야, 잡는 줄 알았어.
난 진심으로 잡은 줄 알았어.
와, 잡는 줄 알았지?
구십 점.
하, 오케이.
아, 네, 이렇게 해갖고 볼링을 한 게임을 다 쳤는데, 아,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좀 많이 아쉬운 점수였긴 했지만 또 많이 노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좋고, 또 앞으로 더 연습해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각 닮은 지민이, 진민이.
감사합니다. 바이.
아, 오 점 차이 진짜 아쉽죠.
이렇게 비대면 볼링 대결 시즌 투 이 화. 네, 누구랑 붙었을지 모르겠는데 이 화에도 역시 제가 나왔습니다. 저의 목표는 왜냐? 오 연승이기 때문에. 저를 만약에 이기시는 분이 한 분이 생긴다면 그 다음 화에는 랑권이 아닌 저의 지인, 저의 주변의 선수님들이 아마 대신해서 비대면 볼링 대결을 상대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비대면 볼링 대결이란 콘텐츠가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이 콘텐츠 키워서 보다 많은 선물, 많은 재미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랑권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빠위!